안녕하세요. 찰리스쿨의 Charlie Oh입니다. 음, 저는 학원에서 또 수학을 같이 가르치고 있고요. 오늘 수학에 대해서 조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방학 때 수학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머님들에게 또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불운한 소식 중에 하나가 지금 오십네 문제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틀렸을 때 수학 점수가 이제는 칠백육십 점이 돼버렸어요. 어떤 커브가 높아져서 하나를 틀리면 칠백육십, 두 개를 틀리면 칠백삼십이 되어버리는 그런 참 생각하기도 좀 안 좋은, 그냥 기분이 안 좋은 어떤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칠백오십 이상, 곧 하나 안으로 틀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머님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점수가 좋은 학생들, 지금 뭐 수학이 저는 두세 개밖에 틀리지 않아요. 이런 학생들은 저도 뭐 학원에서 수업을 듣거나 이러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영어에 더 집중을 하고, 그리고 또 씨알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준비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그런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요. 대신에 공부를 또 계속 mathematic을, 수학 공부를 안 하고 있으면 그냥 자기도 모르게 세 개, 네 개를 틀려서 칠백십, 막 육백구십 받는 그런 불상사가 벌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세 개 정도 안으로 틀리는 학생들은 저는 그 학생들에게 수업은 들어오지 않더라도 저희가 제가 이렇게 준비해 놓은 레벨 사, 오 문제만, 에스에이티에 나와 있는 레벨 사, 오 문제만 풀게 합니다. 그 문제는 하루에 뭐 그렇게 부담이 가지 않게, 그 감을 잃어버리지 않고 어떤 수학적인 그런 센스를 계속 가지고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려운 문제만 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리고 그 문제를 풀고 나면은 혹시 틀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그런 것들은 저와 더불어 또 선생님들이 그 학생들에게 개개인에게 어떤 이렇게 푼다, 이렇게 한다 해서 금방금방 알고 넘어갈 수 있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그냥 영어 공부에 좀 집중을 하면서도 수학을 손을 놓지 않는 어떤 그런 커리큘럼으로 저희가 고득점 학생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중간에 있는 학생들하고 어떤 수학에 대해서 어, 저는 정말로 수학이 싫어요. 이런 학생들은 어떻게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느냐. Lecture를 위주로 수업을 시작하는데요. 제가 Algebra 원, Geometry, Algebra 투, 지금 알, Algebra 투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문제는 곧 열 에스에이티 투에 있는 문제들이 에스에이티 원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Algebra 투까지의 컨셉을 제가 스무 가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스무 챕터로요.
이십 챕터로 정리를 해서 매일 하루에 한 강의씩 나가게 됩니다. 이 이십 챕터를 정리해서 그 파트별로 컨셉 정리를 하고요. 컨셉 정리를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example 문제를 풉니다. Example 문제들을 다 풀고 난 다음에 엑서사이즈를 하겠죠. 그래서 초기 사 주 동안은 저희가 컨셉과 example을 풀고 나서 엑서사이즈를 계속 반복하는, 그래서, 어, 이 컨셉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물론 근데 이 과정에서도 제가 만들어 놓은 교재에서 이 example과 exercise가 전부 다 real 에스에이티에서 나왔던 어떤 기출된 문제들을 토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는 오답 노트를 시작을 합니다. 숙제를 하고 컨셉과 example을 풀면서도 여기서 틀리거나 엑서사이즈에서 틀리거나 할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오답 노트를 정리를 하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사 주 후에 이게 모든 것이 끝났을 때는 이제 컨셉과 기본적으로 아, 에스에이티 원에 나오는 수학적인 모든 컨셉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real 문제로 real problem을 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때부터 또 real problem을 풀게 될 때는요, 모두 다 풀면 또 학생들이, 어, 시간이 좀 아까운 부분이 있고 막 그래요. 뭔가 효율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점수를 빨리 올려주기 위해서 아까 고득점 학생들이 풀었던 그 레벨 사, 오에만 저희가 다루게 됩니다. 레벨 사, 오에 있는 문제가 정리되어 있는 걸로 수업을 나갈 텐데요. 이게 한 이 주 정도가 나가게 됩니다. 이때 또 무엇을 하느냐? 에스에이티 원은 솔직히 시간 싸움도 있습니다. 이십오 분 만에 이십 분, 이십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그럼 보통 한 문제당 일 분 정도에 풀어야 되는데, 그럼 오 분이 남았더라도 오, 다섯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학생들이 어, 다섯 문제가 남았는데 오 분이 남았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문제를 포기하고 찍기 시작하거나 그냥 give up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겨내고 훈련을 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풀 때는요, 물론 숙제를 풀 때는 어떤 학생들이 그 시간 동안 풀어오겠지만 수업 시간에는 오 분에 다섯 문제, 오 분에 다섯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저희가 훈련을 시킵니다. 타임워치 같은 걸 가지고 자, 시작! 그리고 난 다음에 스탑을 시켜서 학생들이 오 분 안에 몇 개를 풀었나 그걸 점점점 늘려나가고요. 그리고 컨셉을 선생님 저는 이건 알아요 이러더라도 오 분 안에 못 풀면 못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을 통해서 여기서도 물론 오답 노트를 계속 정리를 하게 됩니다.
시간 안에 못 푼 문제도 오답 노트에 포함을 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계속 이 리얼 문제를 가지고, 어려운 리얼 문제를 가지고 문제에 적응하는 힘들을 기르고 그 시간 안에 문제를 풀게 해서 점수를 높이는 걸 꾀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이 주 동안은 full test problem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의외에 아주 쉬운 레벨 일, 이, 삼에서 실수를 할 수도 있고 놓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쉬운 문제들은 또 어떻게 나오나 그런 부분들을 또 check up을 하기 위해서는요, 한 이 주 정도는 풀 테스트 문제를 보게 되고 숙제로 또 풀 테스트를 하나씩 하게 되는 거죠. 한 시간 십오 분짜리 숙제가 이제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그건 시간 안에 그냥 그대로 풀어서 매일매일 점수가 몇 점이다 몇 점이다 check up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또 여기서도 오답 노트 정리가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는 오답 노트를 정리할 때 그냥 이쁘게만 만들고 한번 만들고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요. 여기서 만들었던 오답 노트 여기 가기까지 사 주 동안 몇 차례를 다시 리뷰를 합니다. 또 여기서 또 오답 노트를 만들었을 때 이 문제와 이 문제도 같이 연결을 해서 또 리뷰하고 리뷰하고, 물론 몇 번 볼 때 이제 계속 아는 문제들은 점점 떨어져 나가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오답 노트를 팔 주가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세 개의 오답 노트를 계속 repeat을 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정말로 수학이 자신이 없고 수학이 어 나는 수학이 점수가 잘 안 나와요. 영어 점수는 나오는데 수학 점수는 안 나와요. 이런 학생들도요. 오백 점 미만이 있었던 학생들도 정말로 이 과정을 잘 스텝, 이 스텝을 잘 밟게 된다면은 칠백 점이 넘어가고 칠백오십이 넘어가고, 그래서 또 약간의 운이 작용을 하면 하나도 안 틀려서 팔백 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수학 클래스의 어떤 커리큘럼은 기본적인 컨셉 강의와 거기에 따른 example, 그러면서 오답 노트가 거기서도 받쳐, 거기서부터 오답 노트를 받쳐주고요. 그 다음 어려운 문제를 먼저 풉니다. 쉬운 문제를 또 풀기 시작하면서 어려운 문제의 적응력을 높이지 못하면 한두 문제 틀렸을 때 막 칠백 대 초반이 나오는데 이 어려운 문제도 잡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어려운 문제만 가지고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편안하게 이때 어려운 문제도 훈련을 하고 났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레벨 일, 이, 삼는 너무너무 쉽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학생들의 마음에 아, 내가 수학을 진짜 잘하는구나, 많이 늘었구나, 이런 어떤 self confidence, confidence가 생기는 거예요. 자기 자긍심이 생기고 아, 내가 자기 만족감이 생기면서 옛날에 못 풀었던 문제들을 이제 풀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들이 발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런 여기 이 세 과정에 거쳐서 오답 노트를 계속 repeat을 하게 되면은 어머님들이 어떤 생각지 못했던 아니면 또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수학의 어떤 고득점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찰리스쿨은, 찰리스쿨의 Math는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것을 어머님께 소개합니다.